자, 45쪽. 자, 7번 갈게요. 기역은 쉽네요. 바로 풀면 되니까. 부호 마이너스 4, 5, 20. X의 2개, 3개니까 X의 5제곱. 자, 그래서 기역은 맞네요. 자, 니은 갈게요. 정리 좀 해볼까요? 마이너스 4xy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의 짝 플러스 2의 제곱 4, x의 3이 6, y의 2는 4. 이제 속도감 있게 풀어야죠, 이제는. 마뿔, 마, 4, 4, 16, x의 1개, 6개, 7개, y의 3개, 4개, 7개. 틀렸네요. 그쵸? 자, 그래서 니은은 아웃. 자, 디귿은요. 지금 요 x가 옆에 있었는데요. 옆에 있는 x는 위로 올릴 수 있지요. 요거 한방 쓰기 연습해 볼까요? 16x의 4제곱 위고요. 자, 곱하기 역수할 거예요. 그 위에 있던 4x 밑으로, 밑에 있던 3 위로 올라오겠죠. 부호 플러스고요. 요거 4, 4, 16, 4, 3, 12, 4개, 1개, x 몇 제곱? 세제곱. 틀렸네요. 그쵸? D가 틀렸고요. 리을. 리을 보시면 이 얼마예요? 마이너스의 홀 마이너스 4의 세제곱 64, x의 2, 3은 6. 나누기니까 바로 여기다 쓰면 되겠네요. 8x의 4개. 자, 마이너스 8, 8, 64. X의 6개, 4개니까 2개. 맞나요? 맞아요. 자, 그럼 답이 뭐예요? 기역, 리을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쉬우니까 좀 빨리 했습니다. 자, 8번 갑니다. 자, 8번. 이 A, B를 네모라고 생각하시고 푸시면 되잖아요. 네모. 그럼 좌변에 뭐만 남기면 돼요? A. 다 곱셈 연결인 거 확인하셨어요? 그럼 이렇게 풀면 되죠. 원래 있던 거 써주고. 자, 곱하기 연결이 우변으로 갈 때 어떻게 한다고요? 위에 있던 게 어디로? 밑으로. 자, 그러면 A는 어떻게 돼요? 부호 마이너스 숫자 3 3개, 1개, 위에 2개. B는 날라가죠. 이 어떻게 한다고요? B분의 1만 남기시면 되잖아요. 그쵸? 나누기 역수. 원래 있던 4A 세제곱 B는 내버려 두고요. 자, 넘어갈 때 밑으로 가죠. 위치가 바뀌니까 3A B의 제곱. 자, 그럼 B분의 1은 분수 쫙 해놓고 숫자는 안 없어지고요. A는 위에 2개, B는 밑에 하나예요. 자, 양쪽에 분수 하나씩 했을 때 뒤집는다. 이거 뒤집으면 B고요. 4a 제곱에 3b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게 다예요. 그럼 AB를 구하래요. 자, 그럼 AB는 얘랑 얘랑 곱해야겠죠. 마이너스 3a의 제곱과 4a 제곱 3b를 곱해야겠죠. 근데 이 친구가 위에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쓸까요? 이거 없애버리고, 이거 없애버리고, 쫙 해서 얘 마이너스 3a 제곱 이렇게 해서 되겠네요. 자, a, b 됐죠? 됐나요? 자, 그럼 곱하면 어떻게 돼요? 부호 마이너스 숫자 밑에 4 위에 3, 3은 9, a 2개, a 2개 사라지고요. B 하나 살아남아서 답이 B가 제가 또 실수했어요. 죄송합니다. 또 실수했네요. 그냥 100개 쓰는 걸 자꾸 제가 실수하네요. 그거 어떻게 돼요? B. 그러면 3a 제곱 B. 그럼 B 어떻게 돼요? 제곱. 그냥 이렇게 베껴 쓰는 걸 실수하네요. 근데 이게 여러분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좀 굳이 변명하는 것 같긴 하지만, 자, 이런 거 몰라서 틀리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되죠? 그죠? 이렇게 되죠. 그쵸? 오늘 이상하게 많이 실수하네요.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자, 9번 별표 치세요. 자, 9번 별표 치시고요. 자, 문제를 잘 읽으시면 A를 B로 나누면 얘고 A를 C로 나누면 얘라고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문장을 읽으시고 요 식을 쓸 수 있어야겠죠. 자, 그랬을 때 B를 C로 나눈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 문장을 읽고 이렇게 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겠죠. 별건 아니지만. 자, 요거 식변형 좀 해볼게요. 이거 나누기는 뭐로 고칠 수 있다? 분수로 고칠 수 있다. 곱하기 b분의 1이니까 요 정도는 암산되죠? 3, 3은 9, x의 제곱. 자, 이 정도는 되셔야겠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C분의 a는 마이너스의 홀 마이너스 3의 세제곱 27 x의 세제곱.
괜찮습니까? 자, 그랬을 때 뭘 구하래요? B 나누기 C. 다시 말해서 뭘 구하는 거예요? C분의 B를 구하시는 겁니다. B 나누기 C는 C분의 B겠죠. 그쵸? 자, 저거 구하시는 거예요. 자, 요거 풀이 과정을 잘 봐두세요. 여러분이 사용해야 할 재료가 뭐가 있어요? B분의 A 하고요. 그 다음에 누가 있어요? 또 C분의 A가 있어요. 자, 요걸 가지고 C분의 B를 만들어 내셔야 돼요. C분의 B, A는 사라지고 C는 밑에 있고 B가 위로 갔으면 좋겠대. 자, 잘 봐요. 아이디어를 잘 짜면 돼요. 봐봐. C분의 A. A는 필요 없죠. 요거 역수해 볼까요? 요거 역수하면 어떻게 돼? A분의 B 되죠. 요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곱하면 되겠다. 그럼 봐봐요. A 날라가고 C분의 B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어진 재료를 잘 사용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거를 구해내는 거예요. 이거는 특별한 공식이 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좀 많이 다루어 보시긴 하셔야 됩니다. 첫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고등학교 가면 은근히 많이 나와요. 자, 그럼 할게요. 할게요. C분의 A가 뭐예요? C분의 A. 자, C분의 A 여기 쪽이 마이너스 27x의 세제곱이고요. A분의 B는 뭐예요? 요거 요렇게 쓸 수 있죠. 요거 뒤집으면 요것도 뒤집어라. 계속 나오죠, 이거. 다시. 요거 뒤집으면 요거 뒤집어라. 그쵸? 자, 그래서 A분의 B가 뭐가 되는 거야? 다시 여기서 보여줄게. 그러면 B분의 A가 지금 1분의 9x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왼쪽 뒤집으면 A분의 B는 오른쪽 뒤집어라. 9x 제곱분의 1. 이해 가시나요? 자, 그러면 A분의 B가 뭐예요? 9x, 요거 마이너스처럼 보이는데 아니죠. 등호죠. 9x 제곱분의 얼마? 1이에요. 자, 부호 뭐예요? 마이너스고요. 숫자 3이고요. 밑에 2개, 위에 3개. 그래서 어떻게 돼요? 답이 얼마? 그래서 마이너스 3x. 그래서 몇 번? 2번이 답입니다. 자, 요 9번 일시정지 누르시고 직접 자기 손으로 푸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런 거 많이 많이 등장할 겁니다. 자, 일시정지 누르시고 자, 직접 풀어보세요.
자, 이제 10번 갑니다. 어? 네모가 여기도 있고 네모가 여기도 있네요. 자, 일단 그 정리해 볼게요. 나누기니까 밑에 오고요. 마이너스 3, x의 5, y의 6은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x, y의 세제곱분의 네모의 제곱. 되셨나요? 자, 여기 기초지식 하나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것도 식에서 많이 써먹는 건데, 이것도 한 것 같아요. A분의 B는 C분의 D가 있다고 해볼게요. 자, 양쪽에 분수가 하나씩 있을 때, 자, 일단 그러면 양쪽에 똑같은 수로 곱해도 되죠? AC로 곱해볼게요. AC. 그리고 A 날라가고 BC는 C 날라가서 AD예요. 그쵸? 자, 그럼 요거 지울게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여기서 여기 올 때 보세요. 이렇게 곱한 게 일로 오죠. 이렇게 곱한 게 일로 오죠. 자, 양쪽에 분수가 하나씩 있을 때 X자로 곱한 건 서로 어떻다? 같다. 다시 양쪽에 분수가 하나씩 있을 때 X자로 곱한 건 서로 어떻다? 같다. 이렇게 곱해볼까요? 네모 제곱에다 네모. 그러면 네모의 몇 제곱? 세제곱은. 자, 이렇게 곱할게요. 마마, 뿔. 3, 9, 27. X에 5개, 1개, 6개, Y에 6개, 3개니까 9개입니다. 자, 일단 10번도 별. 10번도 별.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걸 어떻게 풀 것인가? 이거 네모의 세제곱이죠. 그럼 봐봐요. 네모의 세제곱이고요. 그러면 이쪽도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요. 둘이 생긴 게 똑같게. 자, 그럼 봐봐. 27은 3의 세제곱이죠. 자, 그럼 여기다 3을 써보세요. 이렇게 하면 3의 세제곱 나오죠. 자, x는 어떻게 할까요? 무슨 곱한 게 6 나와야 돼요. 그럼 여기 얼마? 2. 자, 봐요. 2, 3은 6. 그죠? y는요? 곱한 게 9 나와야 돼요. 여기 얼마 그러면? 3. 확인 사살. X의 세제곱. X의 세제곱.
잠깐 동영상 좀 찍을게. 자, x의 세제곱. 다시요. 자, 3의 세제곱, x의 2, 3은 6, y의 3, 3은 9. 됐죠? 그럼 봐봐요. 똑같이 이 세제곱 부분 없애버리면 요 가로 안이 뭐가 될까요? 네모가 되겠죠. 그래서 네모는 얼마예요? 3, x제곱, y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처음 보는 문제죠? 별표 치시고 또 일시정지 눌러서 꼭 다시 푸시기 바랍니다. 자, 11번. 이거 빨리 계산할게요. X의 제곱, y의 4제곱. 얘는 어떻게 돼요? 곱하기 x 세제곱분의 y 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4의 세제곱 64 x의 3 y의 3 곱하기 8xy분의 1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 자, 요렇게 해서 그냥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정말 한 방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요. x제곱 y 4제곱 위, 얘는 아래죠? x 셋 y 얘 위죠? 마이너스 64 x 셋 y 셋 이 아래죠? 8xy. 자, 정리해볼까요? 자, 부호, 숫자, 문자 차근차근 하면 되니까요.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네요. 그쵸? 자, 그래서 부호 마이너스. 부호 마이너스. 자, x! 위에 몇 개예요? 위에 5개. 위에 5개고요. 밑에는 몇 개예요? X? 4개죠. 자, 그럼 위에 하나. Y는요? 4개, 3개니까 7개고요. 밑에는 몇 개예요? 2개예요. 그럼 Y 몇 개? 5개. 숫자를 안 했죠? 자, 8, 8, 64. 자, 그러면 요거 싹 지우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8xy의 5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거 다 맞아야 돼요. 이제 우리 많이 했던 거니까. 자, 이제 마지막 45쪽에 12번 할게요. 자, 여러분이 아직 안 배운 게 하나 있는데요. 자, 원뿔 부피 구하는 공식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요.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누구 부피죠?
원기둥 부피였어요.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기둥의 부피였어요. 아까 수업한 거 있죠? 기둥 부피 어떻게 된다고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요. 근데 뿔은 여기다가 3분의 1을 곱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뿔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다시 이쁘게 써드리면 원, 뿔, 부피. 어떻게 한다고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요. 자, 이게 1학년 2학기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는 1학년 2학기 거 수업할 때 가르쳐 드릴게요. 어차피 원리를 아셔도 저 공식을 암기하셔야 되니까요. 암기하셔야 되니까 일단은 저거 외워서 푸시기 바랍니다. 자, 원뿔 부피는 어떻게 한다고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래요. 자, 그러면 얘 반지름 A, 높이 B, 반지름 B, 높이 네모라고 놓을게요. 자, 높이 구하래요. 자, 문제 뜻 이해됐나요? 자, 부피가 서로 같대요. 부피가 서로 같대. 요거부터 쓸게요, 요거. 자, 어떻게 한다고? 부피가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원넓이 어떻게 구하죠? 원넓이. 원넓이 공식. 원넓이 공식이 어떻게 돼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이렇게 배우셨죠? 초등학교 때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자, 근데 중학교 올라오시면 이 3.14를 안 쓰고 요거 요렇게 써요. 요렇게. 이게 뭐냐? 파이라고 이거예요. 파이. 이 숫자 대신에 요거 파이라는 문자를 써요. 계산하기 힘들어서 그래요. 자, 파이는요, 무한소수예요. 무한소수. 비순환소수입니다. 비순환소수. 그래서 정확한 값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계산한 3.14가, 그래서 원넓이는 이렇게 외우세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쉽게 반반 파이예요. 자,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반반 파이 b 곱하기 b b제곱 파이. 됐죠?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높이가 네모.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기둥 부피 어떻게 구하죠? 기둥 부피? 여기가 기둥 부피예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기둥 부피예요. 원넓이 반반 파이 A 곱하기 A 곱하기 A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가 뭐예요? B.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뭐라고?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기둥의 부피예요. 기둥 부피가 뭐라고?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기둥의 부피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한다고? 한방 쓰기 하면 되겠다. 왜? 다 곱하기 연결이니까. A의 제곱 파이 곱하기 B는 위에 있고요. 자, 이 3이 밑에 있죠? 넘어가면 어디로? 위로. 얘 위에 있죠? 넘어가면 밑으로. 됐죠? 다 곱하기 연결이니까. 자, 그럼 네모는 어떻게 돼요? 네모는 부호 플러스고요. 분수가, 그 답이 분수가 나올까요? 나올 것 같아요. 두 개 있고 하나 있으니까. 자, 그럼 이거 만들어 놓을게요. 자, 숫자 위에 얼마? 3. A는 위에 두 개. 자, 파이는 날라가죠. B는 두 개 하나니까 밑에 하나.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이거 공식 암기하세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원뿔 부피 어떻게 한다고요? 3분의 1 밑넓이 높이. 기둥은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원넓이는 반반 파이. 자, 공식만 외우시면 뭐 푸는 데는 지장 없을 겁니다. 자, 마칩니다.